저는 확신합니다. 육동한 후보는 국회의원이 되고 나면 경제부총리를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더 나아가서 총리를 해도 전혀 손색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강원도 도지사가 됐을 때 제가 서울에서 육동한 당시 실장님을 찾아뵙죠. 강원도 부지사를 맡아달라고. 근데 제가 만약 어려운 일이 생기면 강원도 도지사를 맡아달라고 제가 부탁한 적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경제로서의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 품격으로서의 인격을 갖고 있는 육동한, 그리고 강원도에 대한 애정을 갖고 있는 육동한 후보를 당선시켜 줄 때 저는 춘천이 수부도시의 위상에 맞는 자랑스러운 춘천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춘천과 더불어 성장할 수 있는 육동한 후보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사랑을, 노력을, 헌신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